찬송가 73장입니다. 찬송가 73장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는 구원 어디서 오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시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지키시며 졸지도 않고 깨어 계셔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쉬지도 않고 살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팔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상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영혼 지키사 돌보시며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주 나의 주리 지켜주시리. 아멘. 찬송가 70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찬송가 70장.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에게 또한 새날을 허락해 주심에 이렇게 주 앞에 나와 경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피난처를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문제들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게 하여 주시고 또 해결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해결됨을 또 믿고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우리 이막래 권사님 생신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또 생명을 주셨는데 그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정말 충성을 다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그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자랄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에티오피아 오로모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육과 농업이 잘 세워지게 하시고 더위와 말라리아로부터 안전하게 하시고 아이들과 젊은이들을 위한 복음센터와 성경과 기독교 교육 자료가 지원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개척하는 현지 교회가 시작부터 선교를 잘 배워 선교적 교회로 발돋움하게 하옵소서. 오늘 또한 특별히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의 기도의 제목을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력을 있게 하여 주시고 그의 말씀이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말씀은 민수기 35장입니다. 민수기 35장 9절로 15절. 민수기 35장 9절로 15절입니다. 민수기 35장 9절로 15절. 우리 교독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도피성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근데 도피성은 성경에 아주 여러 번 구약에 등장을 합니다. 그 말씀들을 또 좀 이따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제가 먼저 가장 눈에 갔던 건 11절에 너희를 위하여라고 하는 구절이었습니다. 도피성은 단순히 살인자를 위한 도시가 아니라 너희를 위한, 즉 이스라엘이 새로운 땅에 들어갔을 때 그 땅에서 너희를 위하여, 즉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어질 수 있는 부지 중에 과실치사를 미리 너희를 위하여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또 15절에 보면 이 여섯 성읍, 도피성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세 성읍과 세 성읍, 여섯 성읍을 선택했는데 이때 이 성읍으로 피할 수 있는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을 세우셨을 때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속해져 있는 모든 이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민수기 35장에서 다룬 도피성이 구약 앞에서는 어떻게 다루어졌는지 함께 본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1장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1장 13절입니다. 출애굽기 21장 13절. 출애굽기 19장에서부터는 이제 하나님 앞에 율법을 받는, 그래서 20장부터 십계명이 등장을 하고요. 20장부터 23장은 24장에 의하면 언약서, 즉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하는데 어떤 내용이 들어가느냐라고 하는 율법이 주어지는데, 그 중에 13절 보면 도피성에 관련된 것이 이제 예언이 된 겁니다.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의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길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시내산 앞에 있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도피성 제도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을 해주신 거고, 이것이 민수기 35장에 가서는 이제 민수기 35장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수기 신명기는 모압 평지에서 율법이 선포가 다시 되는데 이때에 즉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다시 한번 다루어지는 게 35장이고요. 이제 신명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명기 4장입니다. 신명기 4장 41절부터 신명기 4장 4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모세가 요단 이쪽 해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기 위함이에요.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그러면서 이제 명칭이 등장합니다. 이제 지역 명칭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르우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인 이 신명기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이 건너기 직전에 두 지파 반이 그 약속의 땅에 자기의 땅을 분배를 받았습니다. 그들을 위하여서 이제 새 성읍을 정했고 이제 나중에 또 새 성읍이 등장을 하게 되겠죠. 또 말씀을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19장입니다. 신명기 19장. 신명기 19장 전체는 이제 도피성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7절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19장 7절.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또 여기 등장하는 게 너를 위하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고요. 10절에 보니까 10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지 중에 흘린 피라고 했던 것은 어떤 거냐면 어떠한 특별한 상황 가운데 억지로 사람을 죽인 사건이 아닌 우연의 어떤 사건으로 인하여서 사람이 죽게 되었을 때, 그러면 이 살인자는 당시의 문화로 보면 피해 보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가 부지 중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의 피해 보복을 받지 않기 위하여 도피성으로 피하는 제도를 준 것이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게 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찾아보면 여호수아서 20장입니다. 여호수아서 20장.
여호수아서 20장입니다. 여호수아 20장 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도피성 제도는 너희를 위한 제도, 누구나 이런 실수를 할 수 있고 누구나 이런 어려움에 빠질 수 있는 너희를 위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3절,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라고 했습니다. 즉 부지 중에 살인이 발생을 했을 때 그의 가족들이 보복을 할 때 이 사람을 피해 보복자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를 피하여 도망하게 한다입니다. 이제 민수기 35장 이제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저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새벽에 아주 여러 군데를 일부러 찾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해 보복과 도피성 제도를 아주 강력하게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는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 특별히 도피성 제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었는가라고 했을 때, 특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속해져 있는 백성들에게 공의와 또 긍휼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공의라 함은 살인을 하였을 때 그에 합당한 심판이 필요한데, 그는 가족과 구별되어서 특별히 대제사장이 죽기 전까지는 그곳에 피하여 자기의 가족들과 끊어지는 그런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이고요. 긍휼이라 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곳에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오늘날로 따지면 도피성은 우리 꼭 교도소와 같은 죄의 형벌을 받되 그의 그 적절한, 무조건 사형제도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그 적절한 심판을 줄 수 있는 게 도피성 제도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도피성이라고 하니까 피하는 곳, 즉 피해 보복을 피하여 그가 생명을 부지할 수 있고, 또 하나는 그가 재판을 받기 전까지 공정한 재판을 유지할 수 있는 제도, 그리고 그가 자신의 것들을 변호할 수 있는 기회, 무조건 피해 보복을 당하지 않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게 도피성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공의와 긍휼이 이루어지는 것은 도피성 제도인데, 이와 같은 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혹 십자가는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부지중의 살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그래서 너희를 위한 것이라는 것은 또 다른 말로 십자가 역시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짓고 그에 합당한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그 심판이라 함은 영원한 저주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입니다. 그런데 도피성처럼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로 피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아래 피할 때는 죄의 심판을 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심판은 내가 당하지 않고 예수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죄의 심판과 형벌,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을 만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민수기 35장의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35장 33절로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에 보내주시면서 그 땅에 이미 들어가기 전 아주 여러 번에 의해서 도피성 제도를 가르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를 흘리지 말 것, 즉 더러운 피를 흘리지 말 것에 대한 것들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살아가야 되는 것은 아주 거룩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역시 함부로 남들에게 복수하지 않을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날로 따지면 이 심판의 제도, 재판을 통하여서 보복하지 않을 것, 즉 거기에 위탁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내가 혹시나 그러한 누구나 다, 저 사람만이 아니라 누구나 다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로 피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동시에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거룩함의 약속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해당합니다. 모든 성도가 살아갈 때 내 마음 가운데 때로는 원망과 또 여러 가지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 그것을 내가 직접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로 맡겨야 되는 것, 즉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는, 다윗이 사울이나 여러 가지 원수를 만날 때 그가 직접 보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손에 맡겼듯이 우리 역시 그래야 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모든 성도들이 살아갈 때 나 역시 죄인임을 고백함으로 그리스도께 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피성 제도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하게 만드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나갈 때 주께 피하시고 주의 그 놀라운, 한편으로는 무서운 심판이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를 비껴놨다는 것도 고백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도피성 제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과 또 한편의 놀라운 긍휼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과 긍휼이 만나는 것이 또 우리에게는 십자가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죄인이고 내 힘으론 이 죄를 벗어날 수 없는데 도피성에 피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죄, 영원한 심판, 이것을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 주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가 나의 피난처 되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항상 연약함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약할 때 강함되게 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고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로 하여금 온전히 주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성도들 가운데 또 나의 가족들 가운데 큰 실수를 하여 그가 밉다고 생각하거나 그에게 무엇인가 원망하고 싶을 때 내가 직접 그에게 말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심판에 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맡겨드릴 수 있는 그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로 피하는 은혜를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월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온전한 복음을 온 세계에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파송 협력 선교사와 선교 기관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소서.
삼광 쉼터가 세계 선교를 위해 귀하게 사용되게 하소서.
국내외 단기 선교에 적극 참여하고 계속 선교에 동참케 하소서.
북한 복음화와 통일을 위한 기도와 사역에 속히 응답해 주소서. 모든 성도들이 기도와 헌신으로 보내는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아멘.